내 연금 살리는
연금소생 프로젝트
연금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5월은 가정의 달 맞죠?
네, 가정의 달입니다. 네, 꽃 구경 많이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꽃구경할 틈이 없이 마스크만 쓰고 다니다 바빴는데 이제 곧 마스크도 벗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괜히 기분 좋습니다.
네, 또 하나의 소식이 있죠. 또 5월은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이기도 합니다.
아, 가정의 달까지는 좋았는데 세금 나오니까 또 갑자기 우울해지는 느낌 드는데요.
네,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종합소득세 대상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놓치면 안 되는 신고 절차까지 함께 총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끼리 하자는 건 아니죠?
네, 그럼요. 지난해에 이어서 저희에게 세금에 대해서 또 알려주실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아, 저희들의 세금 과외 선생님.
네, 그렇습니다.
한때 댓글창에 손예진을 닮았다고 너무 엄청난 인기를 가지고 계셨던
네, 댓글이 네, 저희의 절세 요정 서혜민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래에셋증권 서혜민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세무사님도 5월달 되면 세금 관련된 상담이 평상시보다 훨씬 더 많아지시죠?
네, 아무래도 세금 신고하는 달이 되다 보니까 이제 챙겨야 될 부분도 많고 그래서 문의도 좀 많은 편입니다. 네.
5월달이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 달? 뭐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솔직히 직장 다니는 입장에서는 별로 실감 안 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신고 대상자가 누가 되는지 그런 게 좀 사실 궁금하거든요.
근로자. 직장인들 중에서 신고한 사람들 어떤 경우에 좀 있나요?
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근로소득이 있으신데 보통은 연말정산으로 이제 과세가 종료가 되죠.
그렇죠. 1월 달에 좀 바쁘다 끝나죠.
네, 근데 내가 지난해, 그러니까 지금 신고하시는 분들은 2021년 한 해 동안 소득이 기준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때 부동산 임대소득, 월세 받은 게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또 금융소득이 좀 많으셔서 2천만 원이 넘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연말정산한 이후에 이제 5월 달에 근로소득 내역하고 그런 금융소득 종합과세 내역이나 아니면 부동산 임대소득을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주셔야 되고, 또 납부까지 5월에 다 마치셔야 됩니다.
뭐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게 꽤 있었을 것 같아요. 보면 그 해외 ETF 같은 것들 국내 상장된 것들
네.
꽤 많이 활성화돼 있어서.
투자하시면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들어가는 소득이라서 좀 많은 이익을 보신 분들은 해당되실 수도 있습니다.
기타 소득이 많아서 과세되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나요?
기타 소득은 이제 저는 증권회사니까 이제 주식을 좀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빌려줘서 대차거래 하시는 분들도 이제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아니면 본인이 이제 그 회사에서 근로소득 외에 따로 또 이렇게 강의를 한다든지 원고료를 받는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기타 소득으로 과세될 수 있습니다.
얼마가 넘어가면 종합과세 되는 거죠, 기타 소득은?
기타 소득은 지금 300만 원이 기준이고요. 비용 차감된 금액이 300만, 네,
아, 비용을 빼고 남은 금액이 300 넘었을 때.
남은 금액만 300만 원.
네, 소득 기준으로 300만 원입니다.
기타 소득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연금과 관련돼서 이야기할 때 기타 소득이 나오는 게 항상 뭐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를 중도에 해지했을 때 기타소득 취급되는데 이 부분도 종합과세랑 연결되는 게 있나요?
IRP.
우리가 연금으로 수령하지 않고 연금에 수령하거나 중도 해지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세액공제 받았던 원금하고 운영 수익에 대해서 16.5%로 기타소득세 과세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 이상이면 종합과세 여기에 해당되지는 않고요. 금액과 상관없이 전부 분리과세됩니다.
네, 저희 연금 얘기가 바로 나와서 좀 더 연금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싶은데, 좀 연금 생활자분들 중에서 이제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또 사적연금, 개인연금도 이렇게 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좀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국민연금은 좀 어떻게 과세가 되나요?
국민연금 같은 이제 공적연금이죠. 근데 공적연금은 일단은 종합과세 대상 소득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금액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얼마 이상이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공적연금 금액은 다 종합과세의 대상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내가 이런 공적연금만 수령하고 있고 그 외에 다른 종합소득들이 없으신 분들은 별도로 신고해 주실 필요는 없으시고 공단에서 연말정산하는 처리로 이제 끝나는 건데요. 만약 이분들이 다른 종합소득이 있으시면 국민연금 금액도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종합소득이라는 건 뭐 임대소득이나 뭐 다른
네, 그렇죠. 다른 신고해야 되는 소득들.
기타소득
근로소득이 조금 있다거나 뭐 사업소득이 있으면
네, 네,
신고를 해야 되는.
연금 받은 걸 신고를 또 해야 된다는 말이죠.
네, 맞습니다.
아까 금방 말씀하실 때 국민연금은 그냥 국민연금 공단에서 알아서 세금을 원천징수하고 하는 절차로 끝나는 건가요, 그러면?
네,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직장인하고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공적연금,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이제 받으시는 분들은 연금 신청하실 때 연금 소득자의 소득세공제 신고서를 이제 제출하시는데, 근데 부양가족에 관한 정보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가 공적연금 지급 받을 때도 거기에 맞춰서 원천징수를 하면서 받고, 나중에 연말정산하는 처리를 이제 직장인처럼 할 때도 부양가족 공제를 감안해서 세금을 최종 계산하기 때문에 직장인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노령연금이나 국민연금 받을 때 그럼 이미 우리가 받는 금액에 세금을 원천징수하고 떼고 남은 금액을
받는
네, 매달 지급 받으실 때 이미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지급을 일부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받는 그런,
예.
크게 가족관계나 이런 변동이 없으면 그걸로 이제 끝나는 거고, 만약에 가족관계 변동이 있으면 연말에 다시 한번
그걸로, 예. 네, 다시, 네,
신고를 해야
신고해서.
서류를 내면 최종 세금이 다시 계산이 됩니다.
되고,
예.
저희가 국민연금 종합소득과세 관련해서 저희 투자연금TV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들이 있어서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당구당구님 질문입니다. 제가 2020년 6월 말 퇴직 후 7월부터 계속 가입 중인 국민연금 임의 가입한 그 납부 금액은 예를 들면 2021년 근로자 연말정산을 하지 않음으로 소득공제 혜택을 받지 않으니 종합소득과세 대상이 아닌 것으로 보는 게 맞나요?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소득공제를 안 받으셨으면 이제 나중에 수령할 때도 세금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소득공제 안 받으셨기 때문에 이걸 과세제외 기여금이라고 해서 이제 차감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공단에 알려줘야 되잖아요. 내가 안 받았다는 사실.
안 받았다라고.
그래서 홈택스 들어가시면은 연금보험료 소득세 확인서라는 걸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공단에다 제출해서 확인해서 제외를 시켜줍니다.
저희가 연금저축계좌랑 IRP로 운용을 할 때 자금 출처가 좀 많이 다르잖아요. 많이 섞여 있는데 세액공제 받은 금액, 안 받은 금액, 운용수익, 퇴직금 이렇게 다 조금씩 다른데 과세도 다르게 될 것 같거든요. 혹시 어떻게 되나요?
네. 사적연금의 연금소득이라는 거는 연금저축계좌랑 IRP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계좌 안에는 여러 가지 과세재원이 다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가 세액공제 받았던 원금하고 운영 수익에서 나오는 거는 저희가 5.5% 원천징수 하고선 지급받게 되는데, 이 금액이 연간 1,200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연금저축계좌나 IRP 계좌 안에 내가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 또는 이제 퇴직금 이렇게 들어있는 금액은 내가 세액공제 안 받았던 원금은 세금이 없으니까 인출할 때도 세금 문제가 없고, 퇴직금을 재원으로 받는 거는 우리가 10년 이상 연금 수령하면 퇴직소득세 30% 절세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름은 연금소득세지만 전부 분리과세 되기 때문에 종합과세 이슈는 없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액공제 받았던 원금과 운영 수익만 이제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연금 수령 중에 또 근로소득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이게 또 좀 영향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만약에 내가 공적연금, 국민연금을 수령하고 있으시다라고 하면, 국민연금은 아까 제가 종합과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무조건 종합과세 한다고, 예.
바로 간다.
예. 근데 그 외에 다른 소득, 근로소득이 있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합산해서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주셔야 되고요. 근데 내가 근로소득이 있는데 아까 그 연금저축계좌나 이런 데서 이제 사적연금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근데 내가 그게 세액공제 받았던 원금과 운영수익이라고 했을 때 1,200만 원 밑으로 받고 있다라고 하면 전부 분리과세 되잖아요. 그리고 근로소득도 연말정산으로 끝나고, 그러니까 신고할 게 없으신 거고요.
보통 퇴직하고 나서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 꽤 재취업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재취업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많이
네.
그분이 이제 어차피 연말정산하니까 근로소득은 끝나는
계시죠?
네.
거고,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에서 나오는 건 또 1200만 원 안 넘어가면 원천징수하는 걸로 끝나는 거니까 5월 달에 별 걱정 안 하셔도.
네, 그걸로 끝나는 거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셔도 된다.
네.
연금저축이랑 IRP 계좌에서 인출 순서가 좀 다 다르다고 들었는데 인출 순서는 좀 어떻게 되나요?
연금저축계좌나 IRP 계좌 안에는 이제 세액공제 받지 않았던, 납입했던 원금 부분이 있는데 그게 제일 먼저 인출이 됩니다. 근데 세액공제 혜택을 안 받았기 때문에 세금 없이 제일 먼저 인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 퇴직금이 인출되는데 말씀드렸듯이 이제 분리과세로, 금액 상관없이 전부 분리과세로 끝나게 되고, 세액공제 받았던 원금과 운영 수익이 제일 마지막에 인출이 되는데요. 이 두 가지는 세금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같이 있게 되는데 5.5%로 우리가 원천 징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200만 원이 넘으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고, 안 넘으면 이것도 분리과세로 종료가 됩니다.
말씀하신 내용 중에 보면 세액공제 받은 금액 안 받은 금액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리를 한번 해보면 세액공제 받는 금액 빼고 남는 금액이 세액공제 안 받고 저축한 금액, 요거는 연금 수령할 때 제일 먼저
안 받은
인출이 되고,
되고 세금도 세액공제 안 받았으니까 없다
인출 순서.
네, 맞습니다.
이게 거고, 세액공제 받은 거는 제일 마지막에 인출되고 5.5% 세금 내고 인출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네.
종합과세 이 문제 때문에 제가 이런 질문 꽤 많이 받는데 받다 보면 1200만 원이 탁 넘어갈 수 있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아, 그렇죠. 예.
이거를 그냥 금융회사나 이런 데서 탁 제어를 해주면 좋겠거든요. <laughs> 그렇잖아요. 너 넘어갈 것 같으니까 더 이상 받지 마! 이렇게 하거나 뭐 아니면 아예 신청을 할 때 1200만 원 안 넘게 해주세요!
알려주는 장치가
뭐 이렇게 하는 장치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있나요?
네, 이 계좌 안에 뭐 퇴직금이나 이렇게 세액공제 받은 원금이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경우에 좀 이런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금융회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희 미래에셋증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연금을 나중에 받으실 때, 개시하실 때 이제 연금을 내가 뭐 10년 받겠다, 20년 받겠다 이렇게 신청을 보통 하시잖아요. 그때 이제 종합과세 관리를 해드리기 위해서 옵션을 하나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뭐 세금 종합과세랑 상관없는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과 퇴직금 인출이 끝나면 이제 지급이 중단되게끔 자동으로 중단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남은 금액들은 신경 써야 되는 금액만 남아있는 거잖아요. 예, 그때 다시 뭐 1,200만 원씩 맞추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예, 알람을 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퇴직금 같은 게 그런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퇴직금이 좀 받으면 규모가 크다 보니까 연금 수령할 때 퇴직금 원금부터 쭉 다 빠져나오면 마지막에는 이자 부분만
네, 맞습니다.
많아.
운용 수익만 빠져나갈 텐데 그때 그게 1200만 넘을 가능성들이
네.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고려하지 않고 단순하게 나는 10년 수령하겠다 이렇게 처음에 설정을 해놓으시면은 마지막 10년째가 되면 이 남아있는 재원이 거의 운영 수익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꽤 있을 것 같아요. 퇴직금은 다 빠져나가고.
퇴직금은 9년차나 10년차 초반에 다 빠져나가고 그렇다 보면 이 금액들이 1,200만 원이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나중 가서 생각지 못하게 종합소득세에 해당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옵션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내 수익이 얼마인지 확인해보고 또 그때 세법이 또 바뀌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세법에 맞춰서 금액을 다시 나눠서 인출을 하시면 종합과세를 피해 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막 설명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한 달에 연금 100만 원씩 주세요. 그런데 처음에 세액공제 안 받은 금액이 빠져나갈 때는 세금이 없으니까 100만 원을 다 받을 거고, 조금 지나서 퇴직금 빠져나갈 때는 퇴직소득세율의 30% 할인된 거 세금 나갈 거고, 나는 100만 원을 신청했는데 이 재원이 바뀌면서 자꾸 금액이 달라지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30% 할인된 금액으로 네. 네, 세후로 지급받는 금액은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또 불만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왜 내가 받던 돈이 왜 자꾸 달라지는 거야?
<laughs> 그렇죠. 그 재원이 바뀐 걸 모르면 왜 들어오는 금액이 다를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게 재원에 따른 세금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 금액이 달라졌으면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납부한 세금을 보는 게 맞겠네요.
네.
그러면은.
네, 그리고 이렇게 개인연금이랑 국민연금 같이 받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투자연금 TV에 또 이렇게 질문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아, 네.
케이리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은퇴하시고 65세라고 하세요. 그래서 받는 연금이 월 175만 원 연금을 이제 수령하고 있는데 국민연금이 월 100만 원과 연금저축 월 75만 원 이렇게 받고 있다면 종합소득과세 대상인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는데 국민연금 월 100만 원은 2002년 이후 과세 대상 월 50만 원이라고 하셨고 연금저축은 세액공제 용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연금저축 이제 세액공제 받았던 원금에서 지금 수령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월 75만 원이신데 연으로 하면 900만 원 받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계산이 빠르신데요?
역시
<laughs> 역시.
<laughs> 네, 900만 원이면 이제 1,200만 원 아래기 때문에 이분은 그냥 지급 받으실 때 5.5에서 3.3 내고 이제 끝난 거고요.
안 돼서.
세금 문제는 종료가 되신 거고, 이제 그러면 국민연금만 남아 있는데 국민연금을 월 100만 원, 이제 2002년 이후 과세 대상 50만 원 이런 용어가 있는데, 사실 내가 지금 100만 원을 수령하고 있지만 이 금액이 전체가 다 세금이 과세되는 금액은 아닐 수 있어요.
네. 세금은
2002년 전에 납입했던 거에 대해서 나오는 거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래서 요 금액을 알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나는 원래 100만 원을 받고 있지만 세금 계산에 들어가는 거는 50만 원.
50만 원.
그러면 지금 연으로 따지면 600만 원이시거든요. 근데 국민연금은 종합과세 대상이지만 다른 종합소득이 지금 없으시잖아요. 예, 사적연금도 1200이 안 되시기 때문에 이거는 종합과세 신고하실 필요는 없고 연말정산 아까 처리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하는데 600만 원이면 사실 세금은 안 나옵니다. 예, 그래서 별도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네, YC님의 질문입니다. 연금으로 이제 수령할 때 1200만 원이 넘으면 종합과세가 된다고 하는데 2천만 원이 넘으면 금융소득 종합과세도 해당이 되나요? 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네, 연금저축이나 IRP도 어떻게 보면 금융투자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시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나오는 소득은 말씀드렸듯이 연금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금융소득은 우리가 보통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시고 받는 배당이나 또 이제 예금에서 받는 이자소득, 이 두 가지만 들어가서 이게 아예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자랑 배당소득을 합쳐서 2천만 원이 넘을 경우 금융소득 종합과세, 이렇게 돼서 지금 이게 각각 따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금융소득 종합과세 돼서 좀 세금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좀 일반 계좌보다는 일부를 연금 계좌에다 이렇게 입금을 해서 투자를 하시면 좀 분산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떻게 보면 잘만 활용하면 3,200만 원 정도까지가.
네, 두 가지를 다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네, 일부 금액을 또 연금에서 더 입금하셔서 세액공제 받는 금액 이상으로 입금해서 투자하시는 경우도 있으시죠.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것도 방법이겠어요.
예.
네, 소리비도 화이트님 질문입니다. 개인이 여러 연금을 받다 보면 솔직히 얼마 받는지 파악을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국세청 자료, 이제 연말정산 하듯이 제가 총 얼마를 연금으로 받았다. 그리고 그중에서 세액공제 혜택 받은 금액이 얼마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지, 아니면 이제 일일이 매달 수령 금액을 기록해야 하는지, 아니면 이제 금융기관에 자료를 요청해야 되는 것인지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일단 그 연금을 이제 받고 계시는 상황이신데요. 일단 해당 금융기관에서 확인하시면 또 전부 다 이제 내역서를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또 5월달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 달이 돼서 홈택스에 들어가서 로그인해서 보시면은 그 지급명세서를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내가 받은 공적연금, 그리고 이제 연금저축이나 IRP에서 받는 사적연금 내역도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적연금 내역도 홈택스에서, 네.
네, 지급명세서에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아직까지 연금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laughs> 나중에 알아두면 좋은 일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홈택스에서 전부 확인할 수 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신고 절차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렇게 열심히 잘 알았으니까 이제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신고 시 좀 필요한 준비물이나 좀 유의할 사항이 있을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홈택스에서 이제 전 금융기관 걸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세요. 1200만 원이 넘는지 안 넘는지 이런 걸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이 있으신 분들, 공적연금만 있고 다른 종합소득이 없으신 분들은 별도로 신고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다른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합산해서 공적연금까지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주셔야 되고요. 사적연금은 1,200만 원이 넘으시는 분들만 이제 신고하시면 되는데, 이 1,200만 원은 세액공제 받았던 원금과 운용 수익에 대한 부분만 이제 해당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1,200만 원 아래이신 분들은 이제 선택으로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유리하신 분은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실 수도 있고.
사적연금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5.5% 낸 것보다 내가 종합소득세 신고했을 때 더 세금이 적다면 이제 환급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그 연금저축이나 IRP에 있는 그 퇴직금에서 나오는 거는 내가 아무리 많이 수령해도 전부 분리과세이기 때문에 종합소득하고는 상관없다.
환급을 위해서. 네. 분리과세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이거 종합과세 대상자인지 아닌지 조금 정확하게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판단이 되면 조금 세부담은 그 다음에 조금 다른 방법을 써서 절세를 하더라도 일단 내가 대상자인지 아닌지, 특히 연금 받으실 때 얼마 안 되는 연금에 세금까지 낸다고 해서 좀 불안하고 <laughs> 불만도 되게 많으실 것
맞아요.
네.
같은데, 오늘 방송을 통해서 조금 더 세금에 관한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세무사님께서 또 정말 확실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시청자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서혜민 세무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